안녕하세요, 워킹맨입니다. 오늘은 계양산을 가려고 왔습니다. 와이프는 정민이랑 같이 집에서 있고요. 너무 추워서 저 혼자 계양산에 등산하려고 왔습니다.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. 계양산은 한 삼백구십 미터? 그렇게 많이 높지 않고 등산 코스가 되게 잘 돼 있어서 그냥 운동화에 추리닝만 입고 간편하게 등산할 수 있는 난이도여 가지고 인천 사는 사람들이 주말에 쉽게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는 산입니다. 이제 숨이 차네요. 중간중간 쉼터도 있고 코스 하나는 정말 잘 돼 있습니다. 와이프한테 전화 한 통화하고 출발해야겠네요 또. 어, 지금 한, 한 십분의 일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갑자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햇볕도 비치고 너무 더워가지고 아침에 입고 출발했던 등산 자켓이랑 지금 안면 두건이랑 다 벗어가지고 가방에 넣었습니다. 와, 너무 덥네요. 이렇게 등산을 계속하고 중간중간에 촬영을 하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네요. 한 삼분의 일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중간에 팔각정 쉼터가 보이고요. 숨이 차네요 이제. 예전에 올라갔을 때는 산 꼭대기에 고양이가 있었는데 고양이가 아직도 있는지 봐볼게요. 아까와는 조금 다른 코스입니다. 여기는 약간 좀 나무가 우거진 사이로 코스가 나져 있어서 산속 깊숙이 들어온 것 같은데 어, 그렇진 않고 그냥 능선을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. 공기가 너무 좋네요.
도심지 안에 이렇게 산이 있으면은 쉬는 날 등산도 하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와이프는 등산을 썩 좋아하지 않은데 어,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요, 등산을. 일단 베트남에 산이 없더라고요. 사파라든지 높은 산이 있긴 한데 일부 지역이고, 또 와이프 동네는 그냥 평야예요, 평야. 높은 고지가 단 하나도 없죠. 그래서 결혼식 전에도 어머니랑 한라산 등산을 하였을 때도 와이프에게 보여주고 싶었는데 와이프는 등산을 못했답니다. 저기 송전탑 같은 게 보이는데 저곳이 정상입니다. 이 오르막길 내리막길 계속 가다 보면은 정상이 나올 겁니다. 아, 진짜 힘드네요. 어우, 드디어 정상에 다 와갑니다. 저기 송전탑 옆에 팔각정 있는 데가 정상이고요. 오늘 일요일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. 저기만 올라가면은 정상입니다. 아, 여기는 산이 계단으로 돼 있어서 등산 스틱이랑 아이젠 사용 금지인데 육백, 아니 칠백이십팔 계단. 와, 드디어 정상에 올랐습니다. 와, 너무 상쾌하네요. 이게 인천 지도이네요. 팔각정, 저기서 좀 쉬어야겠어요. 제가 사는 청라는 저곳인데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저희 집이 안 보이네요. 원래 여기 산에 올라오면은 저희 집 아파트가 보이는데 저쪽으로 쭉 지금은 미세먼지 때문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이 영종대교가 나오고 그 다음 인천공항이 있습니다. 베트남 갈 때 저쪽으로 해서 갔는데 오늘 뭐 보이지가 않네요. 오, 여기 세계지도도 있네요. 한국이 여기니까 한 베트남이 요, 요렇게 되겠네요. 처갓집이 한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베트남이 요렇게 있으면. 정상에서 쉬고 사진도 찍고 휴식을 취한 다음에 지금 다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와이프랑 같이 오늘은 오징어 해물 김치 파전을 먹으려고 합니다. <laughs> 하산을 하는 중인데 지금 온통 집에 가서 해물 김치전 먹을 생각에 너무 기쁩니다. 와이프가 만들어준 해물 오징어 김치전, 아 오징어 김치전이네. 오징어 김치전이랑 그 다음에 맛있는 닭도리탕을 와이프가 해줘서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
와, 오징어 들어간 거 보이십니까?
생 오징어.
음. 음.
먹을만해?
먹을만 해가 아니고 엄청 맛있어.
그래.
음. 근데 이제 오빠는 혼자 가가지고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그 산 꼭대기 가면은 그 산 사진 찍는 그 핫 포토존이 있거든.
응,
계양산 딱 써져가지고 <coughs> 이제 거기서 사진 찍는데 오빠는 혼자니까 앞에 사람한테 같이 찍어달라고 했지.
응, 응, 응,
그래가지고 오빠가 그 사람들 찍어주고 오빠 여기 사진 혼자 찍고 있는데 갑자기 여자 두 명이 나타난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같이 찍었어.
젊은 사람이야?
젊은 사람.
저,
<laughs>
부럽네.
경민아, 다음에 또 만나요.